票,票, PRO를 천천히 하지만 票也很贵 이래 하면 말이 안 됩니다. 빨리 하면 票가 아니고 票, 票 됐죠? 票, 票也, 也, 也, 票也很贵. 표, 요거 票는 표에 표, 표, 예는 도, 표도 이렇게 되죠. 명사 뒤에 붙여갖고 표도, 票也很贵, 표도 엄청 비싸다. 표도 엄청 비싸다. 但是 아까 虽然但是 제가 이게 여러 몇 번 얘기했죠. 虽然但是,虽然但是, 虽然 나오면 但是 나오면 이거 안 봐도 그냥 54번 해놓고 갔어요. 자, 보기는 아까 설명드렸는데 虽然 비록 昨天 어제의 영화는 非常好看,非常好看 어떻게 해요? 매우 재밌었다 그런 내용이잖아, 그죠? 非常好看 매우 好看이 看이 보다, 好看 보기 좋다. 그런데 요때는 영화니까 영화 보고 보기 좋다 그러기 좀 뭐 하잖아, 그죠? 재밌었다 그러면 돼. 재밌었다. 非常好看 매우 재밌었지만 그러나 但是票也很贵. 그러나 표가 너무 비싸다. 표가 너무 비싸다. 영화는 재밌었지만 표가 너무 비싸다. 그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뭐 너희들 대학교 같은 대학교니 그랬는데 표가 너무 비싸다. 그러면 말도 안 되지. 영화 나왔으니까 바로 표가 여러분들 그 저 힌트를 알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B 55번에 C 뭐 조금 C 써놓고 넘어가라 했죠. 바쁘니까. 그래도 우리는 문제 풀이니까 한번 같이 읽고 넘어갑시다. 자, 虽然昨天的电影非常好看，但是票也贵. 그러나 표가 비싸다. 자, 55번 넘어갑니다. 55번. 자, 55. 我们上大学的时候住一个房间，房间. 특별하게 어려운 단어는 上, 上 여기 지금까지 위로만 했는데, 요 학교에 나왔던 上大学 대학교에 다닐 때 고래 생각하면 됩니다. 대학교에 다닐 때. 我们 우리들은 上大学的时候 대학교에 다닐 때, 여기 때, 时候 때, 대학교에 다닐 때, 이거 다니다고 생각하면 돼요. 上, 다니다, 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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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上海가라 上. 我们上大学的时候，我们上大学 같으면 대학교에 다니다. 大学的时候 대학교에 다닐 때, 住, 住, 住 이거 房间, 房间이요 방이에요. 방. 住는 살다 거주하다. 이거 한 개의 방에서 살았다. 같은 방에서 살았다는 거죠. 我们上大学的时候 우리들은 대학교에 다닐 때 같은 방에서 지냈다. 你们大学一个你们大学是一个学校的吗？ 너가 대학교에 같은 대학교에 다녔니? 그거죠. 너가 같은 대학교에 다녔나? 자, 大学一个大学 같으면 같은 대학교라고 생각하면 돼. 같은 대 이거 한 개, 한 개 대학교, 한 개 대학교. 너가 대학 다닐 때 같은 대학교 다녔나? 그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대학 다닐 때 같은 방에서 살았다. 그러니까 이게 맞지. 그죠? 이것도 大学,大学, 大学, 大学. 이거 뭐 커리 찹찹하게 이건 대학교 나오는 거 중학교 뭐 이런 식으로 헷갈리게 안 나옵니다. 이것은 절대로 안 나오고 이거 나왔던 단어 이거 나오면 그게 답이라. 그래서 51번부터 54번까지 해설 같으면 55번은 바로 C 답 쳐놓고 넘어가라 그랬죠. 자, 특별하게 어려운 단어는 없는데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갑시다. 你们大学是一个学校的吗？我们上大学的时候住一个房间。 자, 房间. 자, 이렇게 끝나고 지금 이제 제2부분, 제2파트, 2파트 56번부터 60번까지 마지막입니다. 자, 4부분은 두 파트로 나눠졌다 했으니까 첫 번째 파트 했고, 이제 2파트. 2파트는 56번부터 60번까지입니다. 자, 먼저 보기부터 제가 적어놨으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欢迎再来,欢迎再来, 欢迎光临 그때 어서 오세요 그래. 어서 오세요. 欢迎 그럴 때 오세요. 再来 다시 오세요. 그래 또 오세요. 이제. 또 오세요. 欢迎再来 또 오세요. 됐죠? 欢迎再来 또 오세요. 그런 것도 있지만 再来再来 다시 오다. 다시 온 것을 환영합니다. 다시 온 것을 환영합니다. 그렇게 또 되죠. 다시 온 것을 환영합니다. B번은 弟弟弟弟弟弟 동생은 打电话说打电话 전화, 전화가 打电话 전화를 걸다. 그 동생은 전화로 말하기를 他中午下回来. 그 사람은 中午가 뭐야? 낮에, 낮에, 上午는 오전, 下午는 자, 午는 똑같이 요랬습니다. 下午는 오후, 上午는 오전, 中午는 낮, 낮, 됐죠? 낮, 오전, 오후.
中午下再来. 자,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下回来, 下回来. 하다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갑자기 이래 되는, 자, 요까지 다시 돌릴게. 下가 아니고 이게 不다, 不. 죄송합니다. 他中午不回来. 걔는 그 사람은 낮에 점심 때 回来가 돌아오다니까 不回来 돌아오지 않는다. 고 말하더라. 说가 있으니까 그죠? 자, 동생은 전화를 해서 그가 낮에 못 온다고 말하더라. 그러면 됩니다. 못 온다 하더라. 됐죠? 中午가 낮, 뭐 정오, 뭐 그것도 되지만 낮 그러면 돼요. 他说中午不回来，不回来 낮에 못 온다 그더라. 자, 그 다음에 C번은 我已经 또 나왔네. 已经 나는 이미 不小了. 不小, 小가 작다. 不小는 작지 않다. 좀 컸다는 거지, 그죠? 어느 정도 컸어. 나는 이미 어느 정도 컸어. 나는 이미 작지 않아. 나 지금 아가 아니야. 小가 작다니까 不小. 작지 않다. 나는 이미 아가 아니야. 나는 이미 작지가 않아. 그 나는 이미 컸어요. 我已经, 나는 이미 不小了. 작지가 않습니다. 거의 할 수 있다. 거의 할 수 있다. 帮帮他. 그 帮이 돕다니까 帮帮 뭐 좀 돕다. 他. 그를 좀 도울 수가 거의 가능하다. 있다는 거예요. 됐죠? 거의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 수 있다. 能하고 비슷해요. 能. 能 요거도 할 수 있다. 可以도 할 수 있다. 자, 가능 상태를 나타내니까 可以. 能帮帮他 해도 되겠죠. 그죠? 可以帮帮他. 그 사람을 좀 도울 수가 있다. 나는 이미 이만큼 컸으니까 그 사람을 좀 도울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석됩니다. 그 다음에 D번. 你左边的那个人是谁？谁？谁？ 누구 했잖아, 누구. 是谁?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이 꼴로 돼갖고 요 사람은 요거다, 요거는 요거다 했잖아. 谁? 누구는 이거다. 那个人 그 사람은 谁 누구냐 됐죠? 그 사람은 누구냐? 是谁? 你 요는 左边, 左边的 옆 왼쪽에, 네 왼쪽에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뜻이에요. 左边. 旁边은 옆이지만은 左边 해갖고는 左边은 왼쪽입니다. 왼쪽. 우리도 왼쪽 오른쪽 쓰잖아. 쓰지는 요렇게 씁니다. 요거는 左. 左라고 왼쪽에 있으면 오른쪽도 한번 외워보면은 오른쪽은 右라 해요. 요. 같은 요. 오르루자 요거는 右.
요, 左右, 左는 왼쪽, 右는 오른쪽. 우리 한문도 좌우 요래 쓰잖아요. 똑같다 이거. 그죠? 자, 니, 이거 펜이 살았나? 자, 니 왼쪽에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你左边的那个人是谁？ 左 왼쪽, 左边 왼쪽 되죠. 그 다음에 2번 先生您去哪儿? 아까 선생 보고는 니라도 할 수 있지만은 그 요거는 니 마음심자 붙여가고 존경한다 해 닌 해. 닌. 先生您去哪儿? 니 하다가 닌 거의 잘 안 되네. 先生您去哪儿? 선생님 당신은 去 가다 哪儿 어디? 당신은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 선생님 당신은 어디 갑니까? 그 뜻입니다. 자, 요렇게 해갖고 56번부터 봅시다. 56번 쓸 자리가 좀 없네. 요 작게 한번 써볼까요? 여기에 쓰면 되겠다. 그죠? 자, 요 쓰고, 요는 요래가고, 그래가 한 개만 그때 해보면, 그 다음부터 공간이 생기니까 좀 낫겠죠? 아, 요, 쓸 자리 가서 조금만 요래 썼습니다. 자, 보시고, 조금, 글자는 작든 크든, 뭐, 관계 없잖아. 그죠? 여러분들 얼마만큼 아느냐. 知道가 뭐예요? 知道. 여기 알다입니다. 알다. 알다 앞에 부정이 있으면 不知道, 不知道 모른다. 이건 모른다 해놓고, 그 다음에 叫, 叫, 부르다. 叫, 叫. 뭐, 누구, 뭐, 이거 뭐라고 부르노? 그럴 때 부르다. 됐죠? 사람을 이리 와, 온나 할 때 부르다. 그게 아니고, 이거 뭐라고 불러? 이거 이름이 뭐라고 부르노? 그래, 부르다. 그거예요. 叫. 죄송합니다. 叫가 아니고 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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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叫. 뭐로 부르다. 뭐라고 부르다. 이거는 펜이라고 부른다. 펜이라고 말한다. 그거예요. 라고 부르다. 라고 부르다. 그래, 부르다. 什么名字?什么, 什么, 뭐, 名字는 이름이에요. 이름. 什么名字, 이름이 뭔지, 무슨 이름인지, 무슨 이름이라고 부르는지, 그를 무슨 이름이라고 부르는지 不知道, 不知道 모른다. 我, 나, 얘 아까 도 했잖아. 그죠? 그러면 나자 들어갔으니까 나도 하면 돼. 我也, 我也, 나도, 不知道, 나도 모른다. 他, 그 사람은 叫什么名字. 이름이 뭐라고 부르는지 나도 모른다. 그죠? 我也不知道他叫什么名字. 나 역시, 나도, 나도, 나도나 나 역시나 똑같잖아요. 그죠? 나도 그 사람 이름이 뭐라고 부르는지 不知道 모른다. 자, 요렇게 했으니까, 자, 요런 내용하고 비슷한 건 뭐예요? 어서 오세요. 다시 오세요. 이 말이 아니잖아. 他弟弟打电话说, 예, 중국 요거 아까 뭐야, 잠깐.
아, 제가 너무 흥분했네. 이거 했는 게 아니고 아까 설명했는 거. 자, 그 다음에는 동생은 전화로 그가 낮에 못 온다고 말하더라. 그 다음 我也 나는 이미 적지 않아. 나는 어느 정도 컸으니까 그를 도울 수 있다. 네 옆에 그 사람 누구야? 네 왼쪽에 그 사람 누구야? 그러니까 나도 모른다. 그 사람 이름이 뭔지. 나도 그 사람 이름이 뭔지 모른다. 말이 되잖아. 그죠? 네 옆에, 네 왼쪽에 그 사람은 누구야? 모르는 사람이 써가 있는데 이 친구가 그래 물으면 뭐라 그래? 아, 나도 몰라. 그 사람 이름이 뭔지. 그걸 할 수 있잖아. 그래서 답은 D. 자, 맞잖아. 그죠? 你左边的那个人是谁? 네 왼쪽에 그 사람 누구니? 我也不知道他叫什么名字. 나도 몰라. 그 사람 이름이 뭔지. 자, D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57번요. 요렇게 써놨네요. 요걸 보시기 바랍니다. 헷갈리면 안 되고. 자, 57번 57. 我去机场 50分钟能到吗？能到吗? 자, 나는 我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